안녕하세요. testedrc 이정우입니다. 자, 오랜만에 포스팅하게 됐는데 오늘은 요 단자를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Lipo 배터리 가장 많이 사용하는 블랙 커넥터죠. 요 5mm인데 5mm 블랙 커넥터가 요즘에 대세죠. 4mm는 아무래도 접촉 면적이 좀 적으니까 통전 저항이 좀 높고요. 자, 5mm는 4mm에 비해서 접촉 면적이 넓어서 그만큼 저항이 낮아져서 또 출력이 좋아지게 되죠. 자, 근데 이제 단점이 여러 번 뺐다 꼈다 하면 이 부분에 때가 끼고 이제 점점 점점 접촉 저항이 올라갑니다. 자, 그 부분을 어떻게 간단하게 관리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면봉이고요. 면봉을 이렇게 반을 부러뜨립니다. 드레멜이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척인데, 예, 자유자재로 크기가 조절되는 척입니다. 이 척에다가 면봉을 물리세요. 이렇게 물리시고 낮은 RPM으로 1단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오토졸 메탈 폴리시인데 오래돼 가지고 좀 더럽네요. 뚜껑도 망가졌고, 여기다가 뭐 조금 소량 묻히셔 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이 부분을 이렇게 닦아주게 됩니다. 시커먼 때가 나오죠. 자, 쓴 거는 이제 버릴게요. 버리고 새 거를 끼워서 깨끗하게 닦아줍니다. 이 작업을 상당히 좀 자주 해주시면 좋아요. 근데 너무 또 metal polisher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요 금색 요 뭐냐 도금이 쉽게 벗겨지니까 주의하시고 적당히만 때만 벗겨지는 정도만 이렇게 작업을 하셔서 주행을 하시면은 차도 더 빨라지고 내부 저항도 낮아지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한번 꼭 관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